노벨이 못생겨졌어.
응?
멍멍이.
아, 멍멍이.
어어어어어어 갈 거야? 갈 거야?
아니, 시비 걸지 마.
시비 걸려고. 싸우려고.
이쁘네. 이쁘다.
그는 갔다.
멍멍이 무서워 노벨아.
왜 그랬어?
꼬리는 흔드시는데요?
고마워 이러고 있어. 내 높이 올렸잖아요.
아, 경계하는 건가요?
응. 강아지랑 반대라서.
아이고. 귀염둥이.
노벨랑 또 뱃살이 왜 이렇게 많아?
그거 만지는 느낌이 있잖아.
아니, 만져봐요, 뱃살.
진짜요?
진짜 지방이 출렁출렁거려요.
그러네? 노벨짱 다이어트해. 개미 잡을 거야?
진짜.
근데 진짜 많다. 근데 여기가 그거 있어요. 그 고양이들 그거 보호하는 거 있어요. 자기 배. 이렇게 볼록 튀어나올 때 보면.
응?
아, 조택이 진짜 좋아하네. 개웃기다.
아마 여기가 유난실이 살이 많을 거예요. 거기가. 장기 보호하려고.
꼬리 봐요, 꼬리 봐요.
응. 응, 응. 응, 응.
못하던 거 같아. 진짜 귀엽다. 괜찮아요.
애교쟁이. 뭐라 안 그래요.
근데 이제 계속 신경 쓰여 이게.
아, 원래 이래요.
마음이 아파.
여기도 다 이러.
진짜.
어, 개미 잡았다.
잡았어요?
시체 있나?
손.
하이, 내봐.
메리 손. 아, 메리래. 노벨 손. 없네.
어, 없네.
아니, 저 개미 갈 길을.